안녕하십니까, 석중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들. 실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성장하는 우리는 어떤 옷차림을 해야 될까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요, 좀 특정한 상황에서 입는 다양한 우리의 몸을 보호하기 위한 옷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무래도 특정한 상황에만 입는 옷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처음 접하는 옷도 있을 것이고, 또는 평생 입어볼 일이 없, 없는 옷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종류의 옷이 있으며 그 다양한 종류의 옷들을, 옷들을 통해서 우리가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음을 한번 알아보고, 또 우리의 어떤 옷에 대한, 그리고 보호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 지식을 한번 넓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로는 구십오 쪽인데요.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안전한 옷차림은 우리가 다양 위험한 상황에서 우리의 몸을 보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다양한 소재와 방법을 통해서 안전한 옷이 만들어졌으며, 우리는 각 상황, 굉장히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우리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좀 극한의 상황들이 있고 그 극한의 상황에서 어떤 옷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서, 자, 먼저 정 가운데 있는 걸 한번 보시면요. 아이고, 너무 커졌네요. 자, 정 가운데 있는 우리 이 무전기를 들고 있는 우리 아저씨의 모습을 한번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을 보니까 어, 포크레인도 있고 이런 기자재 이런 것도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 이 아저씨가 서 있는 장소가 어디일까요? 그렇습니다. 자, 공사장입니다. 공사장. 이 공사장 같은 경우에는요, 이 포크레인과 같은 중장비들, 굉장히 크고 무거운 것들을 옮기는 중장비들 뿐만 아니라 이게 건물을 올릴 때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뭐 벽돌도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철근 이런 것들을 많이 옮기곤 합니다. 이 건물이라, 건물 건설 특성상 계속해서 이 위로 쌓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벽돌이나 철근을 위로 옮겨가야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러한 공사장은요, 굉장히 위험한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란색 물건이 떠-, 떨어졌을 때 충격을 줄여 머리를 보여주는 안전모는 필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지나가면서 이런 공사장을 볼 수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거기에 보면요, 꼭 공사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공사장에서 이 안전모를 쓰자는 내용의 문구가 대부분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공장에 이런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뭐 살펴보기 위해서 뭐 이렇게 이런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공사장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공사장에 들어가든 우리의 머리를 보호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우리 신체 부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안전모를 써야 합니다. 이런 안전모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친숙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런 안전모는요, 자전거나 또는 뭐 인라인 스케이트, 최근에는 뭐 전동 킥보드 이런 것도 있죠. 이러한 어떤 이동 수단을 탈 때도 이제는 이런 헬멧을, 헬멧 또는 안전모를 쓴 것이 필수가 되었기 때문에 어, 자전거나 이런 인라인을 자주 타는 친구들이라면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안전모가 낯선 물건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주는 안전모는 굉장히 필수적인 우리의 안전을 위한 필수 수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어서 오른쪽 위에 있는 이걸 보도록 합시다. 이, 사, 이 아저씨는요, 우주복을 입고 있는 이 우주인입니다. 자, 우주인이라고 해서 우주에 사는 외계인이 아니라 우주에 나간 이 지구의 사람을 우주인이라고 하겠죠. 자, 이 지구와, 아이고, 자, 다시, 자, 이 지구와 이 우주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기압입니다. 기압. 자, 기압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지구는요, 자, 가득 차 있어요. 무언가로. 그 무언가 뭐냐? 어, 산, 어, 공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공기로 가득 차 있지만 우주는 텅 비어 있어요. 텅. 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람의 몸은요, 이 주변에 공기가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요. 그래서 이 공기가 있는 환경에 적응되어 있기 때문에 텅 비어 있는 곳에 가면은요, 우리의 몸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주는요, 굉장히 기온이 낮아서 추워요. 이러한 우주는요, 굉장히 극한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면에서 보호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헬멧들은 자, 유성이나 자외선, 적외선, 태양빛으로 눈을 보호해준다고 하는데요. 우주에 나가면요, 또한 이 태양빛이 우리 지구의 대기, 즉 공기를 통과하지 않고 그냥 우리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주에서 태양을 그냥 보면 눈을 멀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런 것들은 그런 태양빛을 좀 차단해주는 헬멧이, 헬멧이고요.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는 여러 층으로 해서 기압차, 온도차 등으로 또 우리 몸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기압차 때문에 우리의 몸은 우주와 완벽하게 차단이 돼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옷에 이제 이렇게 구멍이 난다 라고 하면요, 우리 옷 속에는 공기 또는 뭐 산소 이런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이 밖은 텅, 말씀드렸어요. 우주는 텅 비어 있다고 했죠. 이렇게 구멍이 생기면요, 이 몸 안에 있는 공기나 산소들이 이 바깥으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빠져나갑니다. 어떤 걸 생각하면 되냐면은 우리가 풍선 있죠, 풍선. 풍선 이렇게 불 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다가 이 여기를 묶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 아이고, 이상하네요. 그러면 안 그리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저, 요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있다가 놓으면은요, 이쪽으로 그 우리가 불어넣었던 공기가 뾰로로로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풍선이 막 지멋대로 움직이죠. 그 정도랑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 그 풍선에서 바람 빠지듯이 이 몸에서 구멍이 숭숭숭숭 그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숭숭숭숭 빠져나갑니다. 그러, 그러다 보면은 이 몸, 결국 이 옷 안에 있는 모든 공기가 빠져나가고 이 옷은 공기가 없는 상태가 되겠죠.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의 몸은 이 공기가 있는 것을 기본으로 이 적응을 했기 때문에 공기가 절대 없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다양한 기압, 온도차, 이 태양빛 이런 것들 다양하게 보호해줘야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옷보다도 이 우주인이 입고 나간 이 우주복은 굉장히 어, 보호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지구에 입으면은 그냥 불편한 옷일 뿐이지만 우주에 나가면 기압도 차단해야 돼, 온도도 차단해야 돼, 태양열도 차단해야 돼. 그냥 다양한 기능하고 있습니다. 어, 밑에 내려가 볼까요? 자, 이건 앞 시간에서도 한번 봤던 것 같은데요. 소방관들이 입고 있는 이 옷은요, 이 노란색 부분 보시면은 방화복, 불에 잘 타지 않고 수증기를 차단한다고 합니다. 어? 불, 여기서 보면요, 불에 잘 타지 않는 거는 우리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왜냐면 불 끄러 들어갔는데 불에 타는 옷이면은 소방관님들의 목숨이 위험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불에 타지 않았는데 왜 수증기를 차단해야 될까요? 자, 수증기를 차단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소방관이 불을 어떤 원리로 끄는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을 뿌려서 불을 끄잖아요? 그러면은 이 불과 맞닿은 물은 불을 끈 이후에는 그 불의 온도를 흡수해서 증발을 해버립니다. 증, 물이 증발하면 뭐가 된다? 수증기가 되죠. 수증기가 자욱한 곳에서 결국 일을 계속해서 이 진화 작업이라고 하는 이 불 끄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인데, 그러다 보, 그러는데 이 옷이 수증기를 만약에 다 흡수해버린다 하면은 옷이 축축해지고 무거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수증기 또한 차단해야 되는 것이고, 차단을 해야 되는 것이고, 같은 원리로 이 모자 또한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이 물을 이용을 해서 불을 끄다 보면요, 이 물이 떨어진다거나 이 튀어, 튀는 물방울 같은 거에 모, 헬멧이나 몸이 무거워져선 안 되기 때문이겠죠. 자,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이 왼쪽에 운동복 보면요, 이 축구를 할 때 보면, 자, 축구복. 운동을 할 때는 우리가 땀을 굉장히 많이 흘리잖아요. 땀이 이제 운동하는 옷은요, 땀을 흡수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운동을 하다, 운동을 할 때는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데 옷이 자, 땀을 흡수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땀의 무게만큼 옷이 무거워지겠죠. 옷이 무거워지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뛸 때 몸도 무거워지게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할 때 입는 옷들은 대부분 땀을 이렇게 배출하기 좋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강이 보호를 위하여 부상을 방지하는 shin guard, 여기 보면 이 안에 뭔가 딱딱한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런 축구화가 여러분 바, 발바닥을 보신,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게 찐 같은 게 박혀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태클하다가 정강을 찍힌다? 너무 많이 아프겠죠? 아픈 걸 넘어서 부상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강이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 shin guard 들어가는 어떤 플라스틱으로 된 재질의 물건을 놓곤 합니다. 이렇게 축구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양하게 접하는 생활체육, 뭐 농구, 야구, 뭐 그 외 기타 등등 대부분의 운동은요, 그 운동에 맞는 어떤 부상 방지를 위한 옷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챙겨서 옷을, 아, 옷을 챙겨 입고 운동을 하면 좀 더 안전하고 그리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스킨스쿠버입니다. 스쿠버 다이버, 다이버라고 하죠, 그냥. 다이버 같은 경우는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물속으로. 물속으로 들어가면요, 일단 물은 차갑잖아요. 그쵸? 이 차가운 물에 오랫동안 너무 있게 있으면요, 우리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죠? 인간의 몸은, 어, 정상 체온보다 너무 긴 시간 동안 그 정상 체온을 벗어나 있으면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차가운 물로부터도 그 온도를 좀 차단해 주고요. 그리고 바다 생물들, 여러분들이 우리가 바다 생물들 위험한 거 하면 뭐 상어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요. 어, 그 외에 다, 그 외에 바다 생물들도 이빨이 뾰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바다 생물로부터 몸을 보호해주고 체온을 유지해야겠고요. 그리고 물속에서 시야를 확보하고 눈을 보호한 잠수경. 어, 물속에서 눈을 뜰 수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스킨, 이 다이버처럼 오랜 시간 동안 물에 들어가 있으면요, 물속에서 눈을 뜰 수 있다 하더라도 이 눈을, 이 시야 확보를 위해서라도 이 잠수경을 꼭 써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서, 특수한 상황에서 입는 이 안전한 옷을 살펴보면서 우리 옷, 옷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안전에 큰 기여를 하는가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좋아요. 오늘 실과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실과 시간에 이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실과 시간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